네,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즐거운 성탄을 보내라고 하니까 오늘 즐거운 일이 뭔가 생기겠다, 예, 이런 생각으로 예, 받아들이실지 몰라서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우리에게 가장 즐겁고 가장 기쁜, 예, 기쁜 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마땅히 누려야 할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복된 날 한없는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혹시 그런데 이런 갈등이 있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내일이 또 주일인데 연속으로 예배드려서 뭐하나. 그냥 합쳐서 한번 예배드리면, 예? 그게 더 좋지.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교회를 보니까 그렇게 하는 교회도 있더라고요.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예, 굳이 두 번 연속 교회 나오게 할 필요가 뭐 있겠느냐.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위험한데. 예, 이렇게 생각하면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게 정말 우리에게 좋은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크리스마스는 특별 중에 특별한 날입니다. 이 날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이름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하고 그리고 예배를 뜻하는 마스. 이 마스는 우리 천주교에서 예배를 거기서는 미사라고 부르잖아요. 그 미사의 단어가 바로 이 마스입니다. 자, 그래서 구세주이신 예수님께 예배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예배하는 날입니다. 자, 어제 새벽 기도 때에 동방박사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묵상했는데요. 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엄청나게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동방박사는 이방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높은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또 그들은 천문학과 점성학이라고 하는 당대 최고의 학문을 연구했던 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참 이상했습니다. 유대인도 아닌 이방 나라 사람들이고 권세 높은 관리들이었고 또 최고의 학문을 연구하는 학자들이요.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이러고 있는 겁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엎드렸대요. 그리고 아기에게 경배했대요. 그리고 최고의 보물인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대요. 왜? 왜 그런 사람들이 왜 그럴까요? 더럽고 천한 마구간 구유에 누인 그 아기 예수를 보기 위해서 왜 그렇게 먼 곳에서 그 광야를 지나서 자신의 그 편함, 편함의 자리를 내려놓고, 권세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왜 굳이 그 이방 나라인 이 이스라엘까지 그 광야를 거쳐서 그 고생을 하면서 왜 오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또 와서 그 지체 높은 사람이 왜 그 아기 예수께 엎드립니까? 또 왜 경배합니까? 또 왜 그 귀중한 보물을 그 아기 예수께 바칩니까? 저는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이것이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하는 우리도 하기 어려운 그런 것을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일이 생기면 바쁘다고 하고 진심으로 엎드리기보다는 형식적일 때가 많고 찬송과 기도를 할 때면 침묵해버리고 주님께 가져온 물질을 드리는 그 마음은 인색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째서 그들은 그렇게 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아, 내가 아직 예수님을 잘 모르고 있구나. 그분이 진정 누구이며 얼마나 존귀한 분이신가 내가 아직 모르고 있기 때문이구나. 이게 깨달아졌어요. 또 이 동방박사를 보면서 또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최소한 이방 사람들이 광야를 지나서라도 그 고생을 하면서도 하면서도 찾아올 정도로 귀한 분이시구나.
아무리 지체 높은 사람일지라도, 아무리 똑똑한 학자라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서는 엎드려야 되고 경배해야 되고 자신의 모든 보물을 드리기에 마땅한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또 한 가지 깨달은 것이 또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 이스라엘에 오다가 잠시 그 별을 놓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 그 별을 다시 찾았는데요. 그 찾았을 때에 그들의 모습이 이렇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매우 스포드라, 매우 강렬하게 크게, 메가스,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에카레상 카란, 행복하고 기뻐하더라. 그들이 그 별을 다시 찾았을 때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매우 강렬하게, 가장 크게, 가장 행복하게, 가장 기쁘게 그들이 그, 예, 그렇게 기뻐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고 모든 것이 이해됐습니다. 왜 동방 박사들이 그렇게 했는지. 그들에게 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은요, 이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매우 강렬하고 가장 크고 가장 행복한, 가장 기쁜 일이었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기쁨이 그들로 하여금 자신의 모든 지위를 내려놓게 만들었습니다. 그 기쁨이 그들로 하여금 광야를 지나게끔 했습니다. 그 기쁨이 그들로 하여금 자신의 모든 지위를 내려놓고 그 아기 예수께 엎드리게 만들었습니다. 그 기쁨이 바로 그 아기 예수 앞에 경배하게 만들었고요. 자신의 소중한 보물도 아끼지 아니하고 그 예수께 바치도록 만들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 예배한다는 것은 바로 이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 그런 자들에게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이 기쁨이 채워지는 거예요. 이 기쁨이 채워지는 게 바로 이 예배의 자리인 거예요. 자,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발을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자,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산을 넘는 발. 그 발은 바로 사람을 얘기하죠. 그 사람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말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평화를 공포하며 바로 예수님 때문에 온 세상이 평화가 온다는 거예요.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예수님 때문에 온 세상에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구원을 공포하며 예수님 때문에 온 세상에 구원이 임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상, 즉 하나님 나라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팔 절에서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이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누구 때문에요? 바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돌아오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돌아오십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렸었기 때문에. 바로 아담과 하와 그 이후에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그 단절된 것으로 인하여 이 인간 세상에 고통과 고난, 수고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세상이 되어져 버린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돌아온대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대요. 바로 천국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오셔서 구 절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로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백성들을 위로하셔서 평안과 안식을 주시고요, 구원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습니까? 위의 말씀처럼 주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구원의 주님으로 믿는 자들이 받는 은혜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즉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라면 당연히 마땅히 이런 은혜를 누릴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당연하고 마땅한 은혜의 복을 지금 누리고 있는지요? 예수님 때문에 이 복이 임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는 마땅히 당연히 누려야 될 이 은혜, 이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지요?
물론 우리도 가끔씩 예, 신앙생활 하면서 은혜를 체험합니다. 하, 은혜 받았어. 은혜 받았어. 여러분들 우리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위에서 말한 그런 은혜에 비하면 지금 우리가 가끔씩 받았던 그 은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은혜의 알맹이가 아니라 그냥 부스러기 같은 작은 은혜로 우리는 지금 그게 은혜다라고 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부스러기만 받아먹고 그게 은혜라고 생각하면서 아, 이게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보람이구나, 은혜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지금 방금 전에 이 말씀에서 예수님 때문에 얻게 되어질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이 말, 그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받아, 받았던 그 은혜와 비교도 되지 아니하는 그 큰 은혜인 것이죠. 자, 왜 그럴까요? 왜 당연히 마땅히 누려야 될 그 큰 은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마땅히 누려야 될 이 은혜를 왜 우리는 부스러기만 받아먹고 살고 있는 건가요? 왜 그 큰 은혜, 그 동방박사들이 그들이 느꼈던 그 기쁨, 왜 그 기쁨을 예수 믿는 우리가, 그 이방 사람도 그렇게 그런 기쁨을 누리는데 왜 우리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마땅한 건데, 우리에게 당연한 건데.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이 새겨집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 문을 열어서 내 중심으로 모셔야 되는데 예수님을 문 밖에 두고 들어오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내 좋을 대로, 내가 유익이라고 생각하는 그대로 판단하고 선택하기를 좋아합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내 마음대로 못하니까. 내가 승질내고 싶을 때 승질내야 되는데 예수님 때문에 승질도 못 내고, 내가 하고 싶은 일 해야 되는데 예수님 때문에 그 일 하지 못하고, 저 왼수 나도 멱살 잡아야 되는데 예수님 때문에 멱살 못 잡고 오히려 섬겨야 된다니까 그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받아들이질 않아요. 문을 열질 않아요. 그 주인의 자리를 내려놓질 않아요. 예수님께 드리질 않아요. 그러면서도 문 밖에서 멀리 가지 말라고, 왜 내가 힘들 때 주님 내 기도 응답해, 응답해 주셔야 되니까 멀리 가지 말라고 문 밖에 세워놓는 거죠. 그러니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복을 맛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복이 얼마나 좋은 복인가, 그 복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누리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구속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억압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니까 예수님이 들어와서 그 알지 못하는 그 기이한 그 은혜를 누리지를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주시려고 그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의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 들어오시면 무엇을 함께 더불어 먹는다라고 하시는 걸까요? 바로 주님이 주시겠다는 바로 안식과 평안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주님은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들, 그 모-, 무거운 그 어려움들, 이 모든 것, 그걸 해결하려고 고군분투하면서 쉬지도 못하고 안식하지도 못하고 매일매일 스트레스 가운데 풀어야 되는데 풀지 못하고, 운동을 하니 풀려요? 뭐 명상을 하니 풀려요? 안 풀려요. 세상에 이것을 풀 수 있는 방법들이 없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쌓여만 가요. 쌓여만 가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계속해서 우울증 환자들이 더 많아지고 치매 환자들이 더 많아지고 그러면서 그 고통 가운데 여전히 머물러 살아간단 말이죠. 자, 그럴 때에 나와 더불어 먹자라고 하시는 예수님, 그분이 들어오면 우리에게 뭘 주시냐면 온유하고 겸손한 그분이 바로 우리의 멍에를 같이 메어주셔서 마음에 쉼을 얻게 되어지고 안식을 얻게 되어지고 평안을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전에 목회하던 곳에 담임 목사님이 참 이게 너무 그 여유가 없는 그런 목회를 하셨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보는 그 모습은 매일매일 화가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화가 이 정도로 계속 쌓여 있는 걸 봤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 백팔십 도 완전히 바뀌어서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근데 그 모습이 우리한테는, 저희들한테는 더 불안했어요. 왜냐하면 활화산 아시죠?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부교역자들이 하, 언제 터질지 몰라, 언제 터질지 몰라. 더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요, 일 년이 지나도요, 이 년이 지나도 그 화산이 안 터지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니까 그분이요, 그분이 바로 자기 힘으로 여태까지 교회를 끌고 오다가 그걸 내려놓은 거예요. 내려놓고 예수님께 전적으로 자신의 삶을 내어 맡겼어요. 그러니까 그에게 쉼과 안식과 평안이 오더라는 거죠. 저는 그때 알았어요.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구나. 예수님이 바로 그런 거구나. 목사래도 장로래도 권사래도 어떤 누구라도 예수님, 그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결국 세상 사람과 똑같구나. 그러나 그 예수가 들어오면 어떤 누구라도 쉼과 안식을 얻게 되어지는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그것을 주님과 더불어 나누어 먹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또 주님이 들어오시면요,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우리는 진정한 쉼과 안식, 평안, 예, 그걸 누리고 또 주님이 주시겠다라고 하는 치유, 자유, 놓임과 위로, 기쁨도 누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예, 상한 자를 고쳐주신대요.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해주신대요. 갇힌 자에게 놓이게 해주시고요. 슬픔 있는 자를 위로해 주셔서 기쁨이 충만할 수 있게, 희락이 충만할 수 있게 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만날 때 이런 기쁨이 넘친다는 거예요. 주님을 내 안으로, 내 중심으로 모실 때에 바로 이런 은혜가 임하게 되어질 거고 주님과 함께 더불어 나누어 먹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기쁨이 넘친다면 어찌 예배를 합쳐서 한 번만 드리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어떻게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이런 기쁨이 넘친다면요, 오늘도 예배하고 내일도 예배하고 모레도 예배하고 우리 나머지 평생 매일매일 예배해야 되는 것이 그렇게, 예, 그렇게 하고 싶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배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 삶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중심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이 삶, 이 천국의 온전한 삶이 우리 삶 가운데 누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쁨은 원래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될 기쁨입니다. 마땅히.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내가 그 예수님을 믿는데 왜 나는 그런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시고, 내가 지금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놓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감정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여전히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 주인이 되어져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내 마음대로 휘둘려고 하고, 교회에서도 내 마음대로 휘둘려고 하고, 사회에서도 내 마음대로 휘둘려고 하는 그 삶을 여전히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져서 가정에서 예수님의 뜻대로 섬기려고 하고, 교회에서 예수님의 뜻대로 섬기려고 하고, 사회에서 예수님의 뜻대로 섬기려고 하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질 때에 우리는 주님의 그 기쁨을 우리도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그런 천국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잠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에 주님, 내 안에 들어와 주십시오. 나의 주인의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이제 이 땅 가운데 나를, 나에게 이런 평강과 이런 자유와 이런 기쁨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여전히 그 예수님을 바깥에 두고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여전히 겉으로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겉으로는 목사이고 장로이고 권사이고 집사이고 정말 교회 오래 다닌 사람이라고 남들은 다 알고 있는데 여전히 그 얼굴에서는, 그 삶에서는 기쁨이 없고 평강을 잃어버리고 맨날 걱정과 근심과 염려, 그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 삶을 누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이 시간에 주님 들어오십소서, 들어오십시오. 나의 주인의 자리에 역사하여 주십시오. 이제 이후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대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대로, 주님의 성품을 닮아서 그대로 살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우리 고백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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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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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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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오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문 밖에서 영접하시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되시고 아버지 주님 앞서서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섬기고 주님의 뜻대로 가정을 섬기고 주님의 뜻대로 사역을 섬겨나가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그런 자 되겠습니다. 이제 너 아버지 주님, 주님이 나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주시고 주님 역사해 주시고 주님 들어와 주셔서 허락하시고 주님의 그 진정한 자유를, 주님의 진정한 기쁨을, 주님의 진정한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는 아버지의 저 되시고 우리 모든 영혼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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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주님.
우리 한 가지, 한 가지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은혜를 누려야 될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나가 증인되어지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 증인이 무엇입니까? 증인이 머리로 지식으로 아는 사람들이 지, 증인이 아닙니다. 본 자들이 증인이고요. 체험한 자들이 증인입니다. 여러분들, 주님께서 우리를 증인으로 삼아 주셨는데 은혜를 체험하지를 못해요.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가를 깨닫지를 못해요. 그런 사람들이 어찌 세상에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반드시 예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하는 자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아가서요, 그 은혜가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좋아서 세상 사람들에게요, 믿음이 연약한 내 자녀들에게, 믿음이 부족한 우리 주변 성도들에게, 또한 믿지 않는 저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는 자랑하는 거예요. 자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이야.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이야. 그건 지식으로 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내가 누려야지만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진정한 증인 되어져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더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예수님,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우리 다시 한 번만 그 이유를 대면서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